이 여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주일 전
100만 원 줄 테니 치마 하나만 가져다 줘 빨리.
아, 네 고객님. 여기 있습니다. 고객님, 너무 많이 주셨어요. 이 치마는 10만 원입니다. 다시 가져가세요.
아, 그렇군요. 제 명함이에요. 다음에 또 올게요.
또 오세요.
이 모습을 본 동업자가 화가 나는데
야, 정인, 누가 90만 원을 그냥 돌려주라고 했어. 완전 바보야.
은심아, 치마 정가가 10만 원이니까 정당한 거야.
넌 정말 답답해. 겨우 호구 하나 잡았는데 돈 벌 생각이 있어? 없어? 동업이라지만 내 허락 없이 맘대로 하지 마.
단골 고객 두 명이 들어오네요.
마음껏 골라보세요. 단골 고객님들은 항상 특별히 할인해드려요.
그놈의 할인 또 또 사업을 뭐 이따구로 해. 총 30만 원 나왔습니다.
예, 잘못 계산하신 것 같은데요. 사장님이 할인해 주신다고 했는데요.
흥, 할인 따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사장이에요. 걔는 그냥 직원이고요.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완전 바가지네. 다시 나눠.
딴 데 가면 다를 것 같아. 흥.
저번에 치마를 샀던 여사장님이 다시 방문하는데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저희 회사 송년회 때문에 왔어요. 정장 400벌 정도 주문하려고 하는데 예산은 1억입니다.
저희 재고가
400벌이요? 아, 문제 없어요. 사장님 안심하세요. 저희 재고 충분합니다.
이렇게 큰 주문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좋은 가격으로 해드릴게요.
안 돼요. 할인 같은 건 없어요. 사장님, 우리도 먹고 살아야죠.
알겠어요. 이해합니다. 그럼 정가로 주문하죠.
김 사장님, 정말 죄송해요.
괜찮아요. 준비 차질 없이 부탁드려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정인아, 너 미쳤어. 1억을 그냥 포기하겠다는 거야. 머리에 뭐가 들었어?
김 사장님이 믿고 맡겨주신 일인데 우리가 성의를 보이는 게 맞지 않을까?
성의, 웃기지 마. 그런 순진한 소리 하니까 평생 가난하게 사는 거야. 돈이 최고야. 돈이.
그래, 하지만 400벌 고급 정장이면 우리 재고가 없는데 어떡하게?
내가 완벽한 계획이 있어. 넌 아무것도 묻지 말고 가만히만 있어.
며칠 후 물건이 도착했습니다.
은심 씨가 누구시죠? 택배 왔습니다.
네, 바닥에 놔두세요.
이게 김 사장님께 드릴 물건이에요?
내가 찾은 업체야. 평소보다 무려 3배나 저렴해.
이게 뭐야? 사장님이 주문한 건 고급 정장인데 이 원단은 길거리 싸구려보다도 못하잖아.
어차피 한번 입고 버릴 건데 뭘 그래. 바보들은 절대 모를 거야. 우리만 입 다물면 돼.
장사는 신용이 제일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난 동의할 수 없어.
정인아, 여기서 사장 행세 그만해. 이 가게 거의 내 돈으로 한 거야. 솔직히 말하면 넌 내 밑에서 일하는 그냥 알바야.
우리 10년 넘게 친구였는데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거야?
친구, 지금은 사업이야. 내 말 듣던지 아니면 나가버려.
좋아, 내가 나갈게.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